안녕하세요, 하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네일아트는 무려 한 달 전에 했던 네일아트인데요. 베이비 부머 네일아트 위에 아크릴 꽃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베이비 부머 하는 네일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우선 폴리젤로 연장한 후에 탑젤을 발라줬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가을 네일처럼 이번에는 핑크색으로 원형꽃을 만들어 볼 건데요. 필요한 재료는 아크릴 파우더, 모노머, 아크릴 아트용 브러쉬, 페이퍼 타올입니다. 먼저 작은 아크릴 볼을 떠줄 건데요. 모노머를 적신 후에 한번 잘라주고 쌀알 크기의 원형 볼을 떠줄게요. 아크릴 볼이 매끈해지길 잠깐 기다렸다가 손톱 위에 올려주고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물방울의 끝을 붓을 세로로 세워서 찢어주고 다시 붓을 납작하게 돌려 꽃잎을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꽃잎 한 장이 이런 느낌으로 나오면 됩니다. 옆으로 퍼지는 아크릴은 붓을 닦은 뒤에 살짝 정리해주고 마저 꽃잎 모양을 다듬어줍니다. 옆에 한 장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총 다섯 장이 꽃 한 개 완성이에요. 꽃은 오각형을 이루는 비율이 일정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꽃잎을 찢을 때 과도하게 파이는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모아주면 된답니다. 그리고 꽃잎의 양끝은 살짝 튀어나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평평한 느낌이 들도록 눌러줍니다. 아크릴 꽃을 만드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볼록한 데이지 꽃이 가장 기본이고요. 이 물방울 모양에서 납작하게 눌러주면 지금 만들고 있는 꽃이 된답니다. 물방울 모양 만드는 것까지는 그래도 쉬운데 납작하게 누르면 비율 계산하는 게 어려워서 저는 가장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꽃 한 장 완성이에요. 똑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아래에 한 장 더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서 잎의 끝을 날카롭게 빼주면 이런 모양의 수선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가을 네일이 바로 이 모양의 꽃을 표현한 거예요. 번외로 나뭇잎도 비슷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뭐든지 많이 연습하면 잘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아크릴을 무작정 연습만 많이 하긴 힘들어서 잠깐 젤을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아크릴 하는 실력도 늘어 있더라고요. 아크릴은 무엇보다 감을 익히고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엄지에는 꽃을 세 개 만들어줬고요. 나머지는 네 개를 사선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캐츠미 샹들리에 글리터를 사용할 건데 캐츠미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열 개 중에 이 핑크 글리터가 엄청 예쁘더라고요. 캐츠미 백삼십사 번이에요. 검지와 소지에 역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저처럼 글리터 젤을 쓰시면 더 편하고 병젤이 없다면 글리터 입자를 클리어 젤과 섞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큐티클 쪽에 글리터를 발라줬는데 생각보다 글리터가 컨트롤이 잘 안돼서 라인 브러쉬로 글리터를 조금 옮겨주려고요. 화홍 라이너 오십육 호예요. 그라데이션이 되어야 하니까 큰 원형 글리터는 위쪽으로, 자잘한 글리터는 넓게 분포하도록 배치해줍니다. 글리터가 너무 소량이라 조금 더 발라줬고요. 브러쉬로 요리조리 옮겨주고 큐어링 삼십 초 합니다. 병젤의 단점이라면 글리터와 클리어 젤의 비율을 조절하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그럴 때는 조금 귀찮지만 이렇게 글리터를 따로 덜어서 비어 보이는 곳에 채워줍니다. 보시면 검지 왼쪽 중앙 부분이랑 소지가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되는 느낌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가득가득 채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꽃의 중간 부분에 골드 스터드를 올려줄 건데요. 아크릴 꽃 만들면서 올려줬으면 더 편했을 텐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 꽃이 다 굳어버렸어요. 젤을 묻혀서 꽃 중앙에 파츠들을 하나씩 올려줬습니다. 아크릴로 꽃 수술을 만들어줄까 하다가 그래도 파츠를 사용하는 게 더 고급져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검지, 소지에 탑젤 발라주면 왼손은 완성이에요. 큐어링 삼십 초 해줍니다. 이제 오른손으로 넘어갈 건데요. 이 네일은 보라 무광 미러 파우더에 알리익스프레스 네일 파츠로 꾸며졌던 네일이에요. 먼저 붙어있던 파츠들은 모두 니퍼로 떼줍니다. 파츠 뒷면에 은박이 안 떨어나간 파츠는 재사용해도 괜찮겠더라고요. 저는 붙였던 파츠가 멀쩡하면 보관해뒀다가 다시 사용하고요. 너무 심하게 망가진 제품은 그냥 버립니다. 아깝긴 한데 싼 파츠일수록 잘 망가지긴 하더라고요. 파츠를 다 떼어내고 드릴로 컬러 부분만 갈아낼게요. 드릴, 비트, 흡진기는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이에요. 이번에 곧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를 한다고 하니 그동안 받았던 제품들도 싸구리 구입하려고 합니다. 말고도 비트랑 글리터 새로 몇 개 사뒀는데 얼른 아트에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비트가 돌아가는 속도가 너무 느리면 네일이 움푹 파이면서 이렇게 잘 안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드릴 사용에 익숙해졌다면 속도를 높여주면 아주 잘 갈립니다. 오히려 잘 갈리니까 발열감은 덜 했어요. 저 비트로는 큐티클 가까이까지는 갈아내기 힘들어서 더 얇은 비트로 바꿔서 마저 갈아내줬습니다. 손을 꺾기 어려운 옆쪽은 이렇게 손을 눕혀서 갈아줬습니다. 드릴, 비트, 흡진기, 폴리젤 리뷰는 모두 저 영상에 담겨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날따라 갑자기 청아한 하늘색을 사용하고 싶어서 푸른색이랑 흰색을 섞어서 하늘색을 만들었어요. 원래 양손 세트로 하려고 했던 아트가 아니어서 뭔가 양손이 같이 노는 듯 따로 놉니다. 중지랑 소지에 풀 코트 해줄게요. 근데 생각보다 발색이 연하게 나와서 거의 세 번은 덧바른 것 같아요.
조금 더 두꺼운 브러쉬를 쓰면 두껍게 발색할 수 있는데 저는 가장자리에 젤이 고이는 게 싫어서 얇게 여러 번 덧발라주는 편이에요. 두껍게 발리면 표면도 울퉁불퉁해지고 쉐입도 망가지거든요. 그 다음에 약간 연보라색 느낌의 분홍을 만들기 위해 핑크와 연보라색을 섞어줬어요. 섞는 도구는 실리콘 툴이에요. 오른손 투톤 연장하는 방법은 하네스 네일 영상에 있습니다. 이번에도 쓰리 코트 해줬고요. 그리고 검지와 약지에 푸른색 글리터를 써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그래서 왼손이랑 똑같은 분홍색 글리터로 역그라데이션 해줬습니다. 컬러가 큐티클 쪽에 살짝 비침이 있었는데 글리터를 발라주니까 싹 가려지더라고요. 핑크색 글리터에는 원형 홀로그램 글리터가 들어있는데 파란색 글리터는 자잘자잘한 펄 글리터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라데이션 하기에는 조금 애매했어요. 색감도 핑크색이 더 잘 어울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파츠를 올릴 거라 탑젤을 발라주고 큐어링 삼십 초 해줬습니다. 저번에 사용했던 알리익스프레스 파츠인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배열로 올려볼 거예요. 뒷면에 클리어 젤을 묻혀서 중앙에 다이아몬드 파츠를 먼저 올려줬어요. 그리고 위아래로 긴 물방울 모양 파츠를 올려줬습니다. 주변을 골드 참으로 꾸며주고 소지도 꾸며주면 완성이에요. 짠! 뒤에 바다는 울릉도인데 어, 배멀미 때문에 죽다 살아왔습니다. 여기는 독도바다고요. 그럼 오늘 네일 아트는 여기서 끝이고요. 또 다양한 네일 아트로 만나요. 안녕!